만돌린 연주대와 호산나 찬양대 오케스트라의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좌우 옆에 분에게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지난주 목요일이었습니다. 길을 가던 중에 한 권사님을 만났는데 저는 현재 12교구를 섬기고 있습니다. 근데 그 권사님께서는 저희 교구 소속은 아니셨어요. 근데 갑자기 길을 가다가 저를 보더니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목사님, 우리 같은 편이네요. <laughs> 뭘 보고 얘기하신 거죠? 예, 티셔츠 색깔이 같아서 같은 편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말 한마디가 엄청난 힘이 되었습니다. 내 편이라는 것은 이만큼 큰 용기와 힘을 우리에게 가져다주고 불어 넣어준다는 거죠. 어린 시절 기억하실 겁니다. 놀이터에서 놀이를 하기 전에 반드시 하는 행위가 있죠. 가위바위보 해서 어떻게 하죠? 예, 서로의 편들을 나눕니다. 말뚝박기 할 때는 누구를 데려와야 이기나요? 몸무게가 많이 나가는 친구를 데려와야, 내 편을 삼아야 이깁니다. 예, 숨바꼭질을 하거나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를 할 때는 누구를 데려와야 이기죠? 발이 빠른 친구들, 예, 발이 빠른 친구들, 잘 멈추는 친구들, 이런 친구들을 내 편으로 삼아야 이길 수 있고 승리할 수 있습니다. 왜 내 편이 중요하냐? 바로 이 승리의 키가 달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제 저녁 혹시 대한민국과 중국의 축구를 보신 분들이 계실 텐데 키맨들이 있습니다. 반드시 그 선수를 영입해야지만 이길 수 있는 확률이 높은 선수들이 있죠. 그래서 스포츠계에서는 정말 많은 돈을 투자해서 그 사람을 영입해서 승리의 승률을 올리곤 합니다. 그처럼 이 땅의 많은 사람들이 승리하기 위해서 발버둥을 치고 내 편을 만들려고 애를 씁니다. 사람이 태어나서 내 편을 만들려고 애쓰는 아주 중요한 순간이 하나 있는데 언제죠? 결혼입니다. 결혼을 통해서 내 편 만들려고 했는데 살아보시니 <laughs> 내 편이 잘 안 되죠. 결혼하고 명절 때만 가면 이 사람이 누구 편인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영적인 삶에 있어서 반드시 승리하셔야 합니다. 영적인 삶에서 지면은 우리의 삶은 굉장히 피폐해지는 것이죠. 그럼 영적인 삶에서 반드시 승리하려면 어떤 영원한 내 편을 반드시 소유해야 되는데 어디서 그 내 편을 만날 수 있는가? 오늘 성경 시편 118편의 말씀을 통해 그 은혜를 함께 찾아가 보려 합니다. 오늘 시인은 고난의 길 속에 있습니다. 고통 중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인간에게 고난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인생에 마치 금이 간 것 같은 순간들이 우리의 삶에 찾아오곤 합니다. 고통이라는 것이 잘 해석되지 않습니다. 고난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잘 해석되면 좋겠지만 고난과 고통이 반복되고 뜻모를 고난이 지속되다 보면 인간은 혼란스러워하게 되어져 있죠. 그럼 이 고난이라는 것은 무엇인가? 그 의미, 공통적인 의미를 살펴보면 인간의 한계라는 것입니다. 피조물이 넘을 수 없는 한계가 이 고통과 고난의 공통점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고통과 고난을 뭐라고 표현할까요? 인력으로 되지 않는 일, 해결할 수 없는 일이라고 단정 지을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시인이 처한 이 고통의 길 가운데 영원한 내 편을 어떻게 만났는가, 그리고 그 내 편은 우리의 삶을 어떻게 바꾸는가를 말씀을 통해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시인이 고통 중에 있었다는 걸 어디서 알 수 있냐면 118편 5절 서두에 나와 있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시인은 고통 중에 있었습니다. 이 고통이라는 이 원어를 동의어를 언제 사용했는지를 살펴보면 그 의미를 잘 알 수 있을 텐데, 예레미야 애가 1장 3절에 궁지라고 표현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 고통이 어떤 고난과 역경이었냐면 궁지에 몰려있는 상태였습니다. 궁지에 사람이 빠지고 몰리면 어떻게 될까요? 그 주변 상황에 함몰되어집니다. 그 상황 때문에 낙심해서 머리가 하얘지고요, 넋이 나가버립니다. 궁지에 몰리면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그리고 눈앞에 보이면 무엇이라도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붙잡게 되는 상태가 이 궁지에 몰렸을 때의 모습입니다. 오늘 시인이 어떠한 궁지에 몰렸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 살펴보면 좋겠는데, 우리 성도님들과 10절부터 13절의 말씀을 연속해서 같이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10절에서 13절입니다. 시작. 뭇 나라가 나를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그들이 나를 에워싸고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그들이 벌들처럼 나를 에워쌌으나 가시덤불에 불같이 타 없어졌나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너는 나를 밀쳐 넘어뜨리려 하였으나 여호와께서는 나를 도우셨도다. 이런 고통, 이런 고난, 이런 궁지에 몰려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런 궁지에 몰려 있으면 사람이 어떻게 될까요?
무엇을 선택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주변의 사람들이 에워쌌고 에워쌌습니다. 그냥 한 사람이 나를 에워싼 게 아니라 모든 나라들이 나를 에워쌌습니다. 에워싸고 에워쌌습니다. 벌들처럼 에워쌌습니다. 벌떼가 모여들듯이 우리의 눈앞을 다 가리울 정도로 정신없이 혼비백산 도망갈 수밖에 없는 궁지에 몰려 있습니다. 그런데 그 수많은 벌떼와 나라와 에워싸고 에워싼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하려 합니까? 밀쳐서 넘어뜨리려 합니다. 넋이 안 나갈 수 있을까요? 마음을 무너뜨리지 않고 지켜낼 수 있을까요? 시인은 이러한 궁지에 몰려 있을 때 내 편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면 모든 사람이 고난에 처하면, 모든 사람이 궁지에 몰리면 이렇게 시인처럼 내 편을 그곳에서 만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이 궁지에 몰리고 고난에 있어서 내 편을 만날 수만 있다면 참 좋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럼 오늘 시인은 어떻게 내 편을 만났는가? 비밀 통로가 하나 숨겨져 있습니다. 그 비밀 통로로 영원한 내 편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그 비밀 통로가 무엇입니까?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기서 부르짖다라는 의미의 원어를 조금 더 알맞게 표현한다면 아뢰되 이런 뜻입니다. 여호와께 아뢰되. 여러분, 인생의 고난 속에 밀려오고 밀려오는 고난 속에 정신없이 나를 벌떼와 같이 나를 몰아치고 나를 넘어뜨리는 자가 공격해오는 그때에 여호와께 아뢰는 게 쉬울까요? 여러분, 이게 모든 사람에게 다 열려져 있는 것 같지만 성도들에게 있어서도 이 비밀 통로를 찾아 들어가 진짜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부르짖고 여호와를 향하는 이 방향 조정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시인은 이 고통 중에 이 궁지에 몰린 상황 속에서 여호와를 향하여 여호와께 아뢰는 모습을 비밀 통로를 통해 영원한 내 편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현대 많은 사람들이 궁지에 많이 몰려 있습니다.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궁지에 몰리면 뭘 선택하는지 아시죠? 우리가 흔히 할 수 있는 유혹이기도 한데, 첫 번째, 분노와 짜증입니다. 어떠한 일 속에서 하던 일이 궁지에 딱 몰리고 나면 분노와 짜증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어떤 일을 선택하죠? 누군가를 원망합니다. 누군가를 탓하게 되는 것이죠. 눈에 보이는 남편일 수도 있고 아내일 수도 있고 자녀일 수도 있고 내가 처한 환경을 조장했다고 생각하는 그 누구든 환경 탓을 하든 원망과 불평과 모든 원망을 탓하는 일들로 쏟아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현대의 많은 사람들은 가장 쉬운 일들을 선택하죠. 놓아버리는 거예요.
궁지에 몰리면 탁 놓습니다. 스스로 목숨을 끊어버리는 일까지 하게 하죠. 우리나라가 자살률 1위인 거는 너무나 잘 아시죠? 대한민국 성인 14.7%가 인생을 살면서 성인입니다. 성인 기준 14.7%가 한 번쯤은 자살하고자 하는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2021년 기준인데요. 하루 기준으로 자살하는 대한민국 사람이 몇 명일까요? 하루 기준. 평균 36.5명이 하루에 자기의 목숨을 스스로 끊고 있습니다. 1년을 계산해 봤더니 2021년 기준에요, 13,305명이 매년 자살을 하고 있다고 평균적으로 조사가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궁지에 몰리면 여호와 하나님을 탁 발견할 수 있었으면 참 좋겠는데, 내 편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탁 발견해서 거기서 안정감을 딱 찾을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시인이 걸어갔던 이 비밀 통로를 통과해야지만 그곳에 계시는, 그리고 그곳에서 나의 영원한 지지자가 되어주시는 내 편 되신 여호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신앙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즘에 신앙인들은 조금 편하게 신앙생활해서 기도를 누가 하게 하죠? 내가 안 합니다. 일단은 지인들을 이용하죠. 중보 기도를 요청합니다. 내가 그 고난 속에, 궁지의 몰림 속에 수많은 애워쌈과 애워쌈과 벌떼와 나를 밀어뜨리는 그 환경 속에 내가 엎드려서 내가 그 비밀 통로를 통과하여 영원하신 내 편이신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시간과 애씀과 하나님을 향한 아뢰는 방향 조정을 하기보다는 쉽고 가볍게 주변인들에게 문자하고 카톡합니다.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아니 권사님 기도해 주세요. 집사님, 아빠, 엄마 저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누구는 정작 기도 안 하죠? <laughs> 고난 속에, 고통 중에 궁지에 몰린 자기 자신은 정작 그 비밀 통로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누구를 만날 수 없는 거죠? 내 편 되신 여호와 하나님을 실제적으로 맞닥뜨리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이 깊이 기도해야 되는데, 자기 자신이 그 궁지에 몰렸을 때 여호와 하나님을 찾는 신앙의 즐거움과 감격과 기쁨을 그 자리에서 맞이해야 되는데, 그 자리를 맞이할 시간과 공간이 없다는 핑계로 수많은 사람들이 쉽고 편한 기도의 요청을 통하여 대신 기도하는 일들로 우리가 대처해버리고 맙니다.
중보기도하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반드시 있어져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시편 118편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하게 경험하고 알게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시인 자기 자신이 이 고통 중에, 이 고난 속에 자기 자신이 처해 있는 그 상황 속에서 여호와께 아뢰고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리고 그 부르짖음 속에 답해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시인이 이 비밀 통로를 사용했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 26절에 나와져 있습니다. 우리 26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시편 118편 26절입니다. 시작. 주의 이름으로 오는 이에게는 복이 있다. 주님의 집에서 우리가 너를 축복하였다. 여러분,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오는 자에게 무엇이 있습니까? 복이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고통 중에, 고난 중에, 궁지에 몰려있을 그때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비밀 통로로 나아가면 그 자리에서 영원한 영생의 복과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영적인 은혜의 복이 있을 줄 우리는 믿습니다. 따라서 긴 터널과 같은 이 고난, 궁지에 몰려서 사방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벌떼와 같은 우겨쌈을 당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 자리에서 우리의 영혼의 방향을 여호와께 향하여 아뢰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의 얼굴빛을 비춰주실 줄 믿습니다. 이 비밀 통로를 통해서 발견할 수 있는 것 두 가지를 오늘 시인은 발견하는데요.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5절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응답하시는 하나님. 고통 중에 만난 하나님이 대답을 해주십니다. 여러분, 긴 고난이 왜 더욱 고통스럽고 힘든지 아십니까? 고통 속에 있을 때 부르짖었는데 하나님 이렇게 외쳤는데 뭐가 없으면요? 대답이 없으면 그것처럼 고통스러운 순간이 없습니다. 다윗이 시편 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이 대답이 없으시자 자기의 뼈가 녹는 것 같고 하나님이 나를 누르시는 것 같다고 표현하는 장면이 정말 많이 등장합니다. 근데 오늘 이 시인은 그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 뭐 해 주셨죠? 응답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향하면 하나님이 대답해 주신다고 하였습니다. 대답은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대답하면 하나님이 그 자리에 계신다는 걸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긴 고통 중에라도 하나님이 대답만 해주시면 뭐라고 대답하든 그 대답이 나의 마음에, 우리의 마음을 시원케 하든 도리어 이 기간을 좀 더 보내야 된다라는 답을 해주신다 할지라도 대답만 해주시면 우리는 그 긴 세월을 보낼 수 있는 힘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긴 고통 중에 희미해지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실존입니다. 하나님 계시나? 하나님이 정말 나와 함께하고 계시나? 그런데 답변만 들리면 우리는 용기와 힘을 얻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전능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의 고통에 대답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미국의 폴 트립 목사님께서 이 하나님의 전능하심, 하나님 너무 바쁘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시다가 실제로 자기가 거주하고 있는 미국에서 조사를 해보았답니다. 인터넷 사이트를 찾아서 하루에 정말 수천의 수만의 이 새들이 떨어지는데 죽는데 하나님 정말 이 모든 거를 관할하실까 궁금해서 검색을 해봤더니 미국 전역에서 하루에 몇 마리의 새가 죽는지 아십니까? 1370만 마리. 하나님이 하루에만 떨어뜨리시는 새의 수가 1370만 마리. 미국 땅에서입니다. 1년을 계산해 봤더니 50억 마리를 하나님이 다 떨어뜨려 <laughs> 다 아시고 관할하시고 주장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우리의 머리카락도 세시는 하나님. 머리카락이 몇 개일까요? 평균 10만 개에서 많으신 분은 15만 개랍니다. 뭘 세시는 하나님이요? 머리카락까지 세시는 하나님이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를 향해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대답해 주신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 고통이 무엇이든지 이겨낼 힘이 날까요? 나지 않을까요? 납니다. 하나님이 나를 아신다니요. 이 땅에 수많은 수천의 수억의 사람들이 있는데 하나님이 나를 아신다니요. 그래서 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는 것을 통해서 그의 마음은 무엇하게 됩니까? 5절 후반절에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이 넓은 곳이란 무엇일까요? 여러분, 궁지에 몰려 있었습니다. 살 소망이 끊어진 궁지에 몰려 있었습니다. 좁은 곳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듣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다고 합니다. 새번역 성경이나 다른 ESV 버전을 보면 이 부분을 나를 자유롭게 하셨다라고 표현합니다. 나를 실제로 넓은 곳에 세우셨다라고 번역하는 거죠. 영혼의 자유함을 여호와 고통 중에 그 비밀 통로를 통해 여호와 하나님을 찾으면 그 고통 중에라도 여호와께서 나를 넓은 곳에 나를 자유롭게 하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게 되는 은혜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본회퍼의 찬양, 우리 금요 집회 때만 해도 많이 부르는 찬양 잘 아시죠? 선한 능력으로. 어떻게 부르죠? 그 선한 힘이 우리를 감싸시니. 독일 루터교회 목회자인 이 본회퍼가 신학자이고 반나치 운동가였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가족과 약혼녀에게 보낸 시가 이 선한 능력입니다. 그는 유언에도 그렇게 썼죠. 죽음은 끝이 아니라 영원한 삶의 시작이다. 모든 것이 끊어질 그 순간 자기가 이제 유언으로 남겨놓고 가족과 약혼녀에게 쓴 이 시의 내용이 어떻게 부르죠? 그 선한 힘이 우리를 감싸니 믿음으로 일어날 이 기대하네. 주 언제나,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이거 어떻게 쓸 수 있었을까요? 전 잘 이해가 안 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본회퍼의 시편 이해라는 책을 사서 읽어봤습니다. 본회퍼가 시편을 예수의 기도라고 정의 내리고요, 본회퍼가 이 시편을 정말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책 안에 한 구절을 가지고 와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시편 기도가 다시 회복되면 상상할 수 없는 힘이 교회 안으로 들어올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시편을 읽으면 통독할 때도 너무 좋잖아요, 그죠? <laughs> 너무 어려운 역대기를 읽고 수많은 역사서를 읽다가 시편을 읽으면 우리의 마음이 녹아지잖아요. 근데 이 본회퍼가 이 고통 중에, 이 연단 중에 사방으로 에워싸고 에워싸고 나를 넘어뜨리려는 그 순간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이 비밀 통로를 통해 영원한 내 편이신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다른 우상들은 손에 잡으면요, 다른 세상의 것들을 붙잡으면요, 우리를 좁아지게 만듭니다. 더욱 궁지에 몰리게 하는 것이죠. 돈을 붙잡으면 그렇습니다. 성공을 붙잡으면 그렇고요. 명예를 쫓으면 그렇습니다. 더욱 좁아집니다. 더욱 살 수 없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께 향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더욱 넓은 곳에 세우셔서 영적인 자유함을 우리에게 주시는 줄 믿습니다. 고통 중에 있었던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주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의 기록인 목적 잘 아실 텐데 요한복음 20장 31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뭘 얻어요? 생명을.
우리에게 예수님 빼면 시체입니다. 성도에게 예수 그리스도 없으면 살아야 될 소망도 힘도 능력도 없는 것이죠. 이 비밀 통로를 통해서 누굴 만나냐면 여호와 하나님을 오늘 시인은 만납니다. 6절, 7절, 8절, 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여호와께서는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신뢰하는 것보다 나으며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고관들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도다. 아멘. 여호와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통해서 이 시인은 경험하는 것이 있습니다. 더 이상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가 내 편이심을 깨닫고 난, 여호와가 대답해 주시고 여호와가 내 편이시라는 사실을 안 이후부터요, 그의 삶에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는 삶이 펼쳐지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 충현교회 성도 여러분, 지금 어떠한 상황 속에 궁지에 몰려 있어서 사람이 두려우시다면 여호와 하나님 내 편을 꼭 만나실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내 편이셔서 무엇을 하시냐면 나를 도와주시는 이십니다. 118편 7절 보시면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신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말씀 너무나 잘 아시죠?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우리 옆에 분에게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당신 편이십니다. 꼭 기억하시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고통 중에 하나님이 나의 내 편 되어 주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시면 무엇 해야 할까요? 하나님께 피하셔야 합니다. 하나님께 피하셔야 합니다. 제가 평일 저녁에 요 교회 앞 마당을 이렇게 도는데요. 운동 삼아서. 비가 오면 뭐가 펴질까요? 앞마당에 그늘막이 이렇게 쫙 펴집니다. 그리고 그 밑에서 비를 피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시다 하면 하나님을 많이 찾으셔야 합니다. 힘들고 어렵고 곤경에 처하고 궁지에 몰렸을 때 하나님 밑으로 여호와의 그늘 아래로 숨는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그 은혜를 경험하는 자는 또다시 거기를 찾을까요? 세상을 의지할까요? 또다시 여호와 하나님을 찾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호와가 내 편이면 그를 의지하고 그를 신뢰해야 합니다. 여러분들과 저의 손에 붙잡고 있는 그 세상의 그 무엇도 우리를 영원한 승리로 이끌 수 없다는 사실, 말씀을 통해 꼭 기억하시고 돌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비밀 통로를 꼭 사용하셔서 고통 중에 궁지에 몰려있을 때 여호와 하나님께 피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대답해 주시는 하나님 만나셨으면 좋겠고, 그 속에서 내 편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을 꼭 만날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우리 같은 편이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그 귀한 은혜가 깊은 기도 속에 경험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통 중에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오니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을 때에 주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너의 편이다 말씀해 주시는 그 귀한 은혜를 담고 돌아가오니 우리의 삶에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